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노도강으로 불리는 노원구와 도봉구, 강북구 아파트 실거래가 하락률 탑 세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거래된 실거래를 바탕으로 뽑았습니다. 노도강은 지난해 이공삼공 세대 영끌족의 매수가 집중됐던 지역입니다. 최근 금리 급등으로 대출 원리금 부담이 커지자 손해를 보더라도 매물을 내놓는 패닉 셀링까지 벌어지면서 집값이 바닥을 모르게 추락하고 있습니다. 경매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돈을 빌린 사람이 대출금이나 이자를 갚지 못하면 금융기관 등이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 담보물을 경매에 내놓는 걸 임의경매라고 하는데요. 서울에선 임의경매 신청 건수가 한 달 사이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일 위부터 칠 위까지 하락률 순위에서 강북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매매 거래 자체가 유난히 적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거두절미하고 핵심만 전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칠 위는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도봉한신아파트가 차지했습니다. 이 아파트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거래된 칠억 사천만 원이었는데요. 올해 십일월 십오일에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이억 팔천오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아파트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까지 거의 육억 원대에 거래됐었는데요. 같은 해 팔월에는 칠억 사천만 원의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후 칠억 원대에 주로 거래되다 올해 삼월부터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며 다시 육억 원대로 떨어졌습니다. 올해 시월에는 오억 원대로 하락한 뒤 십일월에는 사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내려갔습니다. 현재 매물은 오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입주한 한신아파트는 총 이십다섯 개 동, 총 이천육백칠십팔 가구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칠십칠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이루어졌습니다. 단지 바로 뒤로 누원초등초와 누원고가 있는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또 걸어서 도봉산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육 위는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벽산 일 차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전용 면적 오십이 제곱미터의 최고가는 지난해 십이월에 거래된 오억 이천만 원이었는데요. 올해 십일월 십구일에는 삼억 이천만 원에 팔리며 이억 원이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주택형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억 원대에 거래됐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칠월에는 삼억 천만 원에 팔리면서 삼억 원대로 진입합니다. 이후 삼억 원 후반대로 오르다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억, 십이월 오억 이천만 원을 기록하면서 급등합니다. 이후 약 십 개월간 거래가 없다가 올해 시월과 십일월 삼억 원대 초반으로 급락했습니다. 현재 매물 최저가는 사억 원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입주한 벽산 일 차 아파트는 사 개동, 총 사백팔십구 가구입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이 제곱미터에서 팔십사 제곱미터로 중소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근의 방학초, 신방학초, 방학중, 신방학중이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발바닥공원이 있습니다. 오 위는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청백삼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 오십구 제곱미터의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억 팔천만 원이었는데요. 올해 십일월 일일에 삼억 사천만 원에 팔려 이억 사천만 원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다만 이 거래는 중개거래가 아닌 직거래인데요. 직거래는 세금 회피를 목적으로 한 증여나 특수거래가 많은 편으로 시세보다 가격이 낮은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주택형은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삼억 원대에 거래됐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는 사억 칠천만 원, 같은 해 칠월과 팔월에는 오억 칠천만 원과 오억 팔천만 원으로 급등했습니다. 이후 일 년 넘어 거래가 없다가 올해 십일월 삼억 사천만 원으로 수직낙하했습니다. 현재 매물 최저가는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입주한 청백삼 단지는 사 개동에 총 사백오십팔 가구로 전용 면적은 삼십구 제곱미터와 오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 월계고와 아시아퍼시픽 국제 외국인고가 있고 염광중과 염광여자메디텍고가 있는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사 위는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십칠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육 제곱미터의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이었는데요. 올해 십이월 이일에 삼억 사천만 원에 팔려 이억 오천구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올해 시월에는 삼억 천오백만 원에 팔린 바 있습니다. 이 주택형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까지 사억 원대에 거래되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억 원대로 상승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에 팔리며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이후 올해 삼월 사억 원대 후반으로 떨어지면서 손바뀜합니다. 올해 칠월부터는 사억 원대 초반에서 거래되다 시월 삼억 천오백만 원, 십이월 삼억 사천만 원으로 급락했습니다. 현재 매물 최저가는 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입주한 주공 십칠 단지는 십일 개동, 총 천구백팔십 가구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육 제곱미터, 사십구 제곱미터로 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녹천역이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서울외고가 단지 앞에 있습니다. 삼 위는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육단지입니다. 이 아파트 전용 면적 오십구 제곱미터의 최고가는 구억 사천만 원이었는데요. 올해 십일월 이십삼일 오억 천만 원에 팔리면서 사억 삼천만 원이 증발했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오 점 칠 퍼센트입니다. 다만 이 거래는 직거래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까지 주로 오억 원대에 거래되던 오십구 제곱미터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억 원으로 급등했습니다. 이후 구월 구억 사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한 뒤 거래가 없다가 올해 삼월 칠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하락한 뒤 십일월 오억 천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현재 매물 최저가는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입주한 이 아파트는 이십팔 개동에 이천육백사십육 가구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이 제곱미터부터 오십팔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보로 노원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신상중과 상계중이 있습니다. 이 위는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사단지입니다. 사십일 제곱미터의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거래된 육억 이천만 원이었는데요. 올해 십일월 십팔일 삼억 삼천이백만 원에 팔려 이억 팔천팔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주택형은 이천이십일 년에 주로 오억 원대에 거래됐었는데요. 같은 해 칠월 육억 원대로 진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올해 시월에는 사억 이천만 원으로 하락했고 십일월에는 삼억 삼천이백만 원으로 더 떨어졌습니다.
현재 이 주택형의 매물은 없는 상태입니다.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일 년 입주했고 십 개동 천칠백십 가구 규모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육 제곱미터부터 사십구 제곱미터까지 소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보로 녹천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또 창일초와 창일중이 단지 옆에 있습니다. 일 위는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삼오삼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 오십구 제곱미터의 최고가는 지난해 구월에 거래된 구억 팔천만 원이었는데요. 올해 십이월 십오일에는 오억 천만 원에 팔리면서 사억 칠천만 원이 녹아내렸습니다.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억 원대에 거래되던 이 주택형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팔억 원을 돌파하더니 삼월에는 구억 원을 넘었습니다. 이어 구월에는 구억 팔천만 원을 기록하며 최고가를 경신합니다. 이후 구억 원대에 거래되다 올해 들어 팔억 원대로 하락했습니다. 시월에는 칠억 천오백만 원, 십일월에는 칠억 원으로 떨어지다 십이월에는 오억 천만 원으로 급락했습니다. 현재 매물 최저가는 칠억 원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입주한 이 단지는 미룡 미성 삼오삼 차로 구성되어 있고 총 삼십이 개 동에 삼천구백삼십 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삼 제곱미터부터 오십구 제곱미터까지 중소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앞에 광운대역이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또 인근에 녹천초와 이마트가 있고 단지 옆으로 중랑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노도강 하락률 탑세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요새 영끌오적이란 단어가 유행입니다. 영끌 오적은 집값이 계속 급등하니 당장이라도 집을 사라고 주장한 유튜버들인데요. 이 때문에 젊은 층이 빚을 끌어모아 집을 사는 이른바 영끌 투자가 성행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집값 폭락에 이자 부담까지 피가 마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과 하락의 시점을 정확하게 전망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집값에 영향을 주는 돌발 변수 때문인데요. 다만 집값의 하락과 상승의 변곡점을 짐작할 수 있는 지표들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정부 정책과 금리 동향, 거래 동향, 부동산 심리지수, 미분양 추이 등을 수시로 살펴봐야 합니다. 이상으로 발로 뛰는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